하나언니가 읽어주는 신나는 동화나라. 친구들 안녕. 하나언니 김수연이야. 이번에 읽어줄 동화책은 도서출판 키다리에서 나온 규리 미술관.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까 재미있는 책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자. 규리 미술관. 새하얀 구름이 하늘 가득 동동 떠있던 어느 날, 규리는 엄마와 함께 집을 나섰어.
엄마, 마트 가는 거야? 아니면 방방놀이터?
아니. 규리는 아니라는 말에 금세 셀쭉했어.
음, 그럼 어디 가는 거야? 응? 응?
미술관에 가는 거야. 오늘 엄마 친구들이랑 약속 있거든. 미술관은 오래된 옛날 건물이었어. 낡고 어두침침한 미술관이 규리는 낯설기만 했지. 규리야, 이리 와서 인사해야지. 규리는 마지못해 엄마 친구들에게 인사했어.
안녕 계세요.
<laughs> 아유, 귀여워. 엄마 친구들이 규리를 보고 웃었어. 규리야, 만났을 때는 안녕하세요 라고 하는 거야. 규리는 쑥스러워서 눈만 껌뻑댔어. 삐친 규리는 혼자 놀기로 했어. 미술관에는 동물 그림이 많았지.
우와, 무지 큰 그림이다. 어, 호랑이네.
엄마와 함께 읽은 그림책에 나왔던 호랑이가 인사를 건넸어.
안녕, 난 랑랑이야. 깊은 산 숲속반 다섯 살. 안녕, 난 규리야. 삼성유치원 풀립반 다섯 살.
규리는 미술관의 그림들이 신기했어. 랑랑이도 만나게 되어 신이 났지.
규리야, 내 친구들을 소개할게.
랑랑이가 웃으며 말하는 순간 바닥에서 툭, 벽에서 타닥 하며 동물 친구들이 나타났어. 안녕, 나는 추피야. 나는 키쿠야. 안녕.
규리야, 내 등에 올라타렴. 숲속으로 놀러가자.
규리는 아랫입술을 꽉 깨물고 랑랑이 등에 폴짝 올라탔어.
달려라, 랑랑!
랑랑이와 동물들은 함께 달리기 시작했어. 산을 넘고 강을 건너고 드넓은 들판을 바람처럼 힘차게.
규리와 동물 친구들은 깊은 숲속에서 함께 노래를 불렀어. 이마에 땀이 송골송골 맺히도록 신나게 불렀지.
찐찐 짠짠 빵빵 콩콩. <laughs>
한참 노래를 부르고 있는데 숲속에는 파란 강물이 차오르고 규리는 가방에서 조각배를 꺼내 강물에 뛰었어.
안녕 친구들아. 다음에 청솔마트 같이 가자.
배는 강을 지나 넓은 바다로 나아갔어. 파도가 쏴 밀려와 뱃머리에 부딪혔지. 넓은 바다에 도착하자 물고기 친구들이 규리를 반겼어.
안녕, 난 뽁뽁이야. 다섯 살. 나는 참참이. 나는 치치라고 해. 안녕 얘들아. 난 규리라고 해.
규리와 물고기들은 배 위에서 춤을 췄어.
가자, 뽁뽁아. 멀리 멀리 깊이 깊이.
춤을 추던 규리가 갑자기 바닷속으로 참방 뛰어들었어. 규리와 물고기들은 깊은 바닷속에서 신나게 헤엄치며 놀았어. 바닷속은 너무나 파랗고 시원했지. 한참을 헤엄치며 놀다 보니 규리의 발이 어느새 땅에 닿았어. 규리는 땅에 오르며 물고기들에게 손을 흔들었어.
안녕 얘들아. 다음에 방방놀이터 같이 가자. 휴.
규리는 커다란 나무 아래서 쉬고 있었어. 어디선가 시원한 바람이 솔솔 불어왔지. 그때 바람을 타고 새들이 날아들었어. 안녕, 나는 초초야. 나는 리리. 나는 작작이야.
<laughs> 안녕. 내 이름은 규리. 삼성유치원 풀립반 다섯 살이야.
어느새 커다란 나무 가득 온갖 새들이 내려앉았어. 초초는 규리를 등에 태우고 서서히 하늘을 향해 날아올랐어. 다른 새들도 초초의 뒤를 쫓아 힘차게 날갯짓을 했어. 규리와 새들은 끝없이 하늘을 날았단다. 엄마와 함께 그림책에서 본 바다도 산도 들도 마을도 지나면서
날아라 멀리 멀리 높이 높이.
규리는 초초의 등에서 깜빡 잠이 들었어. 그러자 새들이 노래를 부르며 규리를 깨웠어. 규리야, 안녕. 다음에 또 놀자.
응, 얘들아, 고마워. 다음에 파란 아이스크림 같이 먹자.
모두 미술관을 떠나고 규리도 집으로 돌아갈 시간이야. 규리가 엄마의 손을 잡고 미술관을 나오는데
규리, 안녕.
동물 친구들이 모두 나와 규리를 배웅했어. 규리는 빙그레 웃음을 지었지. <laughs> 우와, 규리가 미술관에서 동물 친구들과 신나게 놀았네. 재밌었겠다. <laughs> 자, 그럼 이번 이야기 도서출판 키다리에서 나온 규리 미술관 여기서 끝. 하나 언니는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만나. 안녕.